안녕하세요, 키티미미학교입니다. 오늘은 풀잎개비를 나왔기에 한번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점 사 초마다 초바 이 단. 팬은요, 초보밤을 일으켜 프리제이를 해나간다. 일정 시간마다 빙글빙글 돌면 이렇게 빙글빙글 돈대요. 돌며 초바람을 일으킨다. 초바람이 부는 동안 기본 속도가 약간 증가하고 체력이 천천히 줄어들면 피제이가 신화인다. 초바람이 닿은 장애물들은 스르르 사라진다. 레벨업도 체력 없는 속도가 더 느려지고 프리제이 점수가 증가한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겠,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키 도전에서 해보겠습니다. 쿠키 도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은 군노이지. 됐다. 이렇게 끼고 가자. 오, 완전 떼졌는데? 우와, 이거 진짜 실합니까? 우와, 우와. 선생님들이 팬 능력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푸는 거 몇 번 해본 건가? 저는 이 맵에서 찍기로 했습니다. 우와, 하고 완전 떼졌다. 마탕하면 진짜 돼. 아, 무금 마였다. 무금 마였다. 아, 저렇게 팬 능력이구나, 저게. 저게 팬 능력이구나.
야, 저 무슨 시합니까? 와, 저또 이어. 스타진이. 아, 무거운 진짜 못 먹은 게 탔다. 노케이크 뜨는 거 맞겠네. 노케이크 뜨는 거 맞겠네. 무공이 많은데? 무공 얼마나 많이 맞느냐에 다툼이 될 것 같네요. 설마 버그 있는 건 아니겠지? 버그 있는 건 아니겠지? 근데 떠지. 여기까지. 아, 뭐야, 있구나. 구구나. 아, 여기까지. 어, 아니요. 하기템이네요. 만네 찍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이만 뿅 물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만 뿅.